에이메스가 신캐잖아. 나는 약간 신캐가 갑자기 이렇게 서사 쌓아서 감동적인 스토리를 보여주면 마음은 아프거든요. 마음은 아픈데 눈물은 잘 안 나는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전 버전에 있던 캐릭터들이 갑자기 감동 스토리로 나왔으면 울었을 텐데, 아 그래도 울었어야 됐나? 아니 어제 방송 끄고 내가 했던 방송 다시 보면서 공부를 했었거든요. 내가 명조하는 친구가 있어. 그 친구랑 같이 얘기하면서 공부를 하고 있었는데, 아니 친구가 그러는 거야. 유명한 스트리머들 다 울었대. <laughs> 아니 다 울었는데 왜 너는 안 울었냐고 막 물어보는 거예요. 어씨 나 당황스러워가지고 진짜 다 울었나? 찾아봤는데 진짜 웬만한 서브컬처 유튜버들 다 운 거야. 어씨, 뭐지? 내가 잘못됐나? 야씨 나도 울었어야 됐나? 약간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물이 없는 곳에서 수둔이라도 썼어야 됐나? 아씨, 내가 가만히 생각해봤어. 왜 내가 울지 않았나? 왜 울지 않았을까? 내가 가만히 생각해봤는데 그냥 그건 것 같아요. 나는 에이메스가 신캐잖아. 나는 약간 신캐가 갑자기 이렇게 서사 쌓아서 감동적인 스토리를 보여주면 마음은 아프거든요. 마음은 아픈데 눈물은 잘 안 나는 것 같아. 예를 들어서 전 버전에 있던 캐릭터들이 갑자기 감동 스토리로 나왔으면 울었을 텐데, 에이메스는 처음 만났잖아 이번에. 안면만 트여 있고 대화는 이번 스토리에서 처음 한 거잖아요. 그래서 약간 마음은 되게 아팠는데 눈물은 나진 않았어. 내가 진짜 미안합니다. 이거는 아 그래도 울었어야 됐나? 아니 근데 막 소리는 지르는데 눈물은 안 나오면 다 들키잖아. 눈물 연기라도 해야 되나 이제? 주문 바꿔서 왕따 시키는 거에 집중해서 공연하는 건 관심 없어 보였다고? 아니 근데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내가 친구랑 진짜 진지하게 얘기를 했어요. 어제랑 오늘 아침까지 엄청 진지하게 얘기했는데, 내가 명조를 하면 그 비주얼에 더 집중을 해가지고 스토리 텍스트를 잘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아. 내가 이제 좀 깨달았어. 루실라 가슴 보고 에이메스 가슴 보고 이지랄로 스토리로 보니까 내가 감정이입이 좀 덜 됐나봐. 마음은 아팠거든요. 아 근데 눈물은 안 나왔어. 눈물은. 아 씨벌. 아 그래서 반성 많이 했습니다 진짜. 내가 명조 진짜 약간 미연시로 보고 있었구나, 똥구멍으로 보고 있었구나, 그 생각이 좀 들어서 앞으로 이제 명조 볼 때 조금 진중하게 보겠습니다. 물론 리액션은 리액션을 하되 텍스트도 좀 진지하게 볼게요. 아 진짜 울어야 됐나? 아, 왜 안 울었지? 나 진짜 다 울고 있는 거야 스트리머들이. 대성통곡까지 하는 거야 누구는. 나 깜짝 놀랐어요. 내가 이상한 새끼로 보이는 거야. 아 그래도 울 타이밍에는 좀 울었어야 됐나? 그런 생각이 좀 들었네요.